안녕하십니까. 이용운 관세사입니다. 네, 2021년 관세사 2차 시험 대비하여 가지고 무역실무랑 대외환 강의를 맡고 있고요. 저는 스카이 관세법인의 이제 대표 관세사로 지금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연간 커리큘럼이랑 세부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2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채점평이 요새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채점평과 이제 기출된 문제들을 약간 보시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여기 카페에다가 질문을 남겨주셔도 되고, 또 합격의 법학원 홈페이지에 직접 남겨주셔도 되고, 또 제 개인적인 이메일로 질문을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게 9월 11일이거든요. 내일이 2차 시험입니다. 네, 2차 시험 하루 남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참 수험 공부하시는 분들이 쉽지 않으셨던 그 한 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내일 끝날 때까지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물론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 공부 방법 영상을 안 보시겠지만 혹시라도 보게 되시면은 끝까지 하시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간략하게 2020년, 2021년 관세사 2차 무역실무랑 대외환 커리큘럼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2차 무역실무 채점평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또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럼 무역실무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래는 2차가 5월 달에 기본 이론이 일반적으로 개강을 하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1차 시험 자체가 6월 달로 연기가 된 그러한 상황 하에 7월 달에 기본 이론, 7월, 8월 달에 총 16회차에 걸쳐가지고 기본 이론 강의가 진행이 됐습니다. 네, 일단 무역실무 기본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 권, 아마 대부분 교재들이 다 두 권일 텐데 무역실무가 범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한 권으로 해도 충분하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만큼 좀 정제가 잘 되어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빠진 내용 없습니다. 빠진 내용 없고 정제된 말로 조금 더 쉽게 풀이해가지고 정말 꼭 필요한 부분만 넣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만약에라도 있다면은 기출문제 풀이라든지 뭐 그 밖에 해설을 통해 가지고 뭐 충분히 다 커버가 가능하다. 굳이 그렇게 두껍게 두 권의 책 그렇게 두꺼운 페이지로 공부하실 필요 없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지금 기출문제 풀이 해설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예, 지금 무역실무 같은 경우는 총 8회, 대외항 같은 경우는 3회면 충분합니다. 예, 마찬가지로 기본서만 준비를 하시면 되고, 기출문제 풀이 해설 자료는 다 일단 제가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자료 만들어가지고 나눠드릴 예정이고, 지금 9월, 10월 달 과정에 그 기본적으로 좀 테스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테스트하는 부분이 뭐 엄청나게 지금 나는 기본밖에 안 들었는데 무슨 테스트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을 들으셨으면은 그래도 어느 파트에서 중요한 부분에 목차 정도는 이제 아, 이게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었지 라는 정도는 그래도 파악하실 수가 있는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셨다는 가정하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막 모든 걸 내가 다 줄글로 쓰는 건 지금 단계에서는 좀 힘들지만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예, 이거 내년부터 난 써야지, 내년에 모의고사 들어갈 때부터 쓸 거야 라고 미루면 미룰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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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시작하신 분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많이 써본 사람이, 많이 써보신 분들이 더 빨리 이 논술에 익숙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9월, 10월 달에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하면서 이러한 뭐 목차를 잡아보고 뭐 중요한 내용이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서술해보는 그런 시간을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좀 이따가 세부 커리큘럼에서 다시 설명드릴 거고요. 일단 10월까지 기출문제 이 풀이 강의가 진행되는 이유는 기출이 어떻게 됐는지를 알아야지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방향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출문제를 먼저 보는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됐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 나는 어떻게 어떤 포인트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을 9월, 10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좀 채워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출풀이 시간 해설 강의가 10월에 끝나면은 11월, 12월은 정말 마지막 마지막 단권화 과정을 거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는 9월, 10월에는 단순히 좀 목차만 잡았다면 이제 좀 뭐 10점짜리 한 세 문제라도 직접 받아 보셔, 그 프린트, 직접 자료 받으셔가지고 답안지죠. 답안지에 한번 풀어보시는 시간도 가질 예정이고, 거기에 대한 첨삭도 당연히 해드릴 예정이고, 무역영어 기본서를 당연히 필요로 하시겠고, 하지만 만약에 내가 기본 이론을 뭐 타 학원에서 들었다 그러면은 기본 이론서를 저는 아직까지는 뭐 굳이 바꾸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고 싶어요. 예. 타 학원에서 어디서 들었다 할지라도 자기한테 좀 익숙한 많이 본 책으로 강의 들으셔도 충분하거든요. 대신에 단권화 하실 수 있을 만한 어떤 좀 중요한 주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엮어가지고 자료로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자, 12월 달까지 공부 범위를 넓히셔가지고 일단 단권화 과정을 완전히 맞추셔야 되고요. 자, 내년도에는 진도별 모의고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월 4회씩으로 일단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 방식이랑 좀 탈피하여 가지고 답안 작성하신 다음에 그 자리에서 바로 서술해드리는 그러한 강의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세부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뭐 7월, 8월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단 무역에 대한 전반적인 학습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협약, 뭐 규칙, 주제별로 전 무역실무 전체적인 범위에 대한 학습을 했고, 그리고 3대 협약을 중심으로, 그리고 기타 뭐 운송의 중요한 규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제별로 출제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가 어디서 출제가 됐고 기출이 어떤 식으로 됐는지에 대해서 무역실무 기본서에 있는 뒷부분에 있는 기출문제를 통해 가지고 아, 이제 공부를 요러요러한 식으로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들에 대한 어떤 맛보기, 약간의 감은 좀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9월, 10월 달에 이루어지는 기출문제 해설은 일단 수업 전에 기출문제에 대한 목차 그리고 주요 내용을 좀 기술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겁먹지 마시고 그냥 한번 써보세요. 정말 처음부터 잘 쓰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쓰면서 느는 거니까 일단 정말 뭐라도 끄적끄적 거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9월, 10월 달에 이제 기출문제 해설을 들으시면서 이제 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부분은 이제 좀 구조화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구조화가 뭐냐면은 구조화를 통해서 내가 이해가 부족한 부분이 어디가 있고 내가 빠뜨린 부분이 어디가 있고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구조화하라는 게 목차 나열하라 이런 게 아니거든요. 목차 나열하라는 개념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신용장이 있다. 그럼 신용장에 의의가 있을 수 있고 뭐 신용장에 기능이 있을 수 있고 신용장에 장단점이 있을 수도 있고 신용장에 한계가 있을 수도 있고 또 UCP가 있을 수도 있죠. 자, UCP는 발행은행, 확인은행의 역할이 있을 수도 있고 양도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뭐가 있죠? 뭐 통지가 있을 수도 있고 하여튼 이러한 여러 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신용장을 한 예로 든 건데 일단 각 주제별, 각 파트에 어떠어떠한 주제로 내가 공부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에 다 넣을 수는 없죠. 머릿속에 다 넣을 수는 없는데 일단 목차를 막 암기를 하셔라라는 게 아니라 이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발행은행의 신용장의 한계, 뭐 예를 들면은 신용장의 한계는 어떠어떠한 게 있다. 몇 가지 사례들이 있고 내가 이 부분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빠뜨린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하라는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답안 연습 당연히 겁나죠. 처음에 답안 쓰실 때 좀 겁나실 겁니다. 그래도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 가지고 아, 답안이 이렇게 구성이 되는구나 좀 모범 답안 보시면서 너무 겁먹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쓰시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도 빨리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먼저 이해는 하셔야 됩니다. 이해를 바탕으로 좀 회독을 하시면서 지속적으로 계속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비단 뭐 가장 무역실무에 조금 이해할 부분이 많기는 합니다. 조금 암기량을, 무역실무의 양은 어마어마하게 방대하나 내가 정말 암기해야 될 부분은 타 과목보다 훨씬 줄여나갈 수 있는 게 저는 무역실무라고 생각을 하고, 선 이해 후 암기. 저는 이해랑 암기랑 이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칼로 무 자르듯이 뭐 이해는 내가 12월까지는 무조건 이해만 하고 아 12월 1월부터 암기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이해하고 암기하고 이해하고 암기하고 이해한 부분 내가 그러니까 암기가 됐냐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써지면은 암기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파트에서 이거만큼 공부를 했으면 그거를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는 거예요. 뭐 직접 써보시지는 않더라도 그게 다 떠올려지면은 이해도 된 것뿐만 아니라 암기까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중요한 거는 그 정의, 뭐 신용장의 정의, 추심의 정의, 요런 정의는 무조건 협약에 나온 대로 좀 암기하셔가지고 서술해 주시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10월까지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서 이러한 어느 정도 이제 뭐 목차 잡는 거라든지 이렇게 끄적여 보는 이러한 과정이 지나고 나면은 11월, 12월까지 이제 정말 마지막 단관화 과정을 거치셔야 됩니다. 기출문제 해설 풀이를 통해 가지고 아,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나는 이렇게 공부를 좀 해야 되겠구나 이제 방향성을 잡으셨으면은 이제 각 주제별로 정말 기출이 가능한 예상 문제를 좀 파악을 하셔야 되고, 물론 말씀을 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각 파트별, 주제별 기출 가능 예상 문제를 파악을 하시고 또 논점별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지금은 뭐 제가 강의 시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2000년대 중반 후반, 뭐 2010년대 초반까지 되게 논문틱한 문제들이 출제가 많이 됐었는데 요새 무역실무의 출제 포인트는 약간 그런 논문틱한 문제를 안 내는 추세예요. 거의 협약이나 규칙에서 어떻게 보면 좀 단순 암기적인 게 좀 많이 들어가 있기는 해요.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좀 암기할 부분이 좀 더 많아졌다라고 좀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 자, 그리고 무역실무 전반에 대한 어떤 차별화된 서술 방법이나 자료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11월, 12월 이제 가장 공부 범위를 이제 확장할 수 있는 게 12월 한 중순까지는 이제 계속 확장을 해 나가시되 1월부터는 단관화된 교재를 바탕으로 계속 줄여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코로나 여파 등으로 이제 소수 인원이 아마 실강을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부분은 좀 학원과 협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추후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의고사는 2021년 내년 1월부터 6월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일단 실전과 마찬가지로 주 1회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출제 가능한 문제, 점점 5월, 6월 달로 갈수록 제가 기본 시간에 말씀드린 A급, 아, 정말 출제될 만하다 이런 문제 위주로 이제 점점 문제와 유사한 패턴으로 출제를 할 예정이고요. 그렇다고 뭐 1월부터 전혀 뭐 생뚱맞은 문제를 출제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 섞어서 내드릴 겁니다. 섞어서. 자, 그리고 시간 배분에 대한 연습은 당연히 필수가 되겠죠. 예, 시간 배분에 대한 부분도 좀 이따가 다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기존 모의고사 방식을 좀 탈피해가지고 시험 본 다음에 바로 실전 서술 해설 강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고요. 자, 관세사 2차 무역실무 채점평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32회차 채점평에서 따온 건데, 자, 문제에 대한 정확한 개념 파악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기본 시간에 아마 제 기본 이론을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건데, 제 경험담입니다. 경험담. 진짜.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제 관세법을 제가 이제 50점짜리를 문제를 좀 잘못 읽은 거예요. 잘못 읽어가지고 한 두세 페이지 딱 쓰다가 아차 싶은 거죠. 그러니까 모의고사 볼 때 그냥 문제집 받자마자 드립 다 써내려가는 게 그냥 습관이 돼버렸어요. 습관이 돼버려가지고 시험장에서도 그 습관이 그대로 나와가지고 받자마자 이제 써내려가기 시작하다 보니까 두세 페이지가 딱 됐는데 아니다 싶어가지고 다 X 쳤습니다. X 치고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에 관세법 5번, 6번을 거의 날렸습니다. 이게 시간, 그러니까 5번, 6번이 어려웠냐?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는데 이게 실수를 딱 해버리니까 이게 식은땀이 뒤에서 딱 흐르고 심리적으로 쫄리기 <laughs> 시작하죠. 그래가지고 저는 관세법에서 꽈락이 나올 뻔했습니다. 예, 이게 너무 급하고 너무 긴장되고 막 주변에서 써내려가기 시작하고 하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문제를 잘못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시험장 실전에서 문제를 잘못 읽으시는 분이 은근히 많아요. 은근히 많기 때문에 정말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자, 시험장 가시면은 철저히 고립되셔야 됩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신경 쓰시면 안 되고 옆에서 옆 사람이 뒷장 넘기고 이런 거 전혀 이제 신경 쓰시지 말고 구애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1교시 끝나고 뭐 아시는 친구분 만나가지고 아, 이 1번 문제 답은 뭐니 뭐니 이런 말씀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뭐 간략하게 간단하게 그냥 바람만 살짝 쐬신 다음에 바로 HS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역실무 끝날 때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해를 바탕으로 한 암기. 자, 무역실무를 암기하듯이 기술하는 형태로 접근하는 수험생이 의외로 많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자, 이게 결국에는 그러니까 암기하듯이 기술하지 말라라는 게 뭐냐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장으로 만들어서 쓰는 게 아니라 자, 1번 동그라미 뭐뭐함, 2번 동그라미 뭐뭐함, 3번 동그라미 뭐뭐함 너무 이렇게 내가 그냥 암기한 것처럼 그냥 책에서 보이는 이런 식으로 쓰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암기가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를 오해하셔가지고 아, 이해를 해야 되나? 당연히 이해는 하셔야죠. 이해는 하셔야 되는데 암기도 동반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뭐 협약에 대한 내용을 쓰는 부분이 있으면 협약도 쓰셔야 되고 그 협약을 설명하는 어떤 썰도 분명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자, 논리적 간결하게 서술. 자, 답안 작성 시에 논리성을 갖추어 기술하는 노력이 가미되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또한 내용을 간결하고 깔끔한 문체로 서술하였다면, 자, 이 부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타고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논리적으로 서술하고 뭐 물론 연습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늘 수가 있는데 저희 어렸을 때 보면은 그 수능 점수는 잘 안 나와도 막 논술 잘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책 좀 많이 보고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어느 정도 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뭐 논리적으로 서술하고 간결하게 서술하는 게 필요하긴 필요하지만 또 이게 또 전부는 아닙니다. 뭐 기본적으로 암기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부분을 서술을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예, 일단은 이러한 채점평도 있었다 정도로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은 대외무역법이랑 외국환 거래법입니다. 자, 대외무역법과 외국환 거래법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수험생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자, 이게 뭐냐?
자, 저희가 관세법 HS 평가 무실이 있죠. 그래서 2.5시간씩 하루에 공부를 하신다고 치면은 환특이랑 대외환이 남습니다. 환특이랑 대외환이 남는데 이게 대외환을 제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낀다는 게 대외환 과목을 제낀다는 게 아니라 이게 하루라는 시간 동안 만약에 6과목을 다 본다. 그러니까 4과목에 뭐 환특이랑 대외환 별도로 해가지고 다 본다 하면은 관세법, HS 평가, 무실 이렇게 공부하신다고 치면은 한 평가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아침에 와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공부를 열심히 했네. 슬슬 스스로와 타협하기 시작합니다. 예, 슬슬 스스로랑 타협을 하면서 아, 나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이렇게 무실 좀 보다 갈까? 그리고 막 갑자기 주변에서 야, 맥주 한잔 먹자 이러면은 흔들립니다. 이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정 안 되시겠다. 아, 대외환을 내가 이런 게 계속 반복될 수가 있잖아요. 뭐 월요일 날 하다가 가고 수요일 날 또 하다 가고 그 일주일 지나서 또 하다 가고 하면 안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은 대외환을 매일 아침에 했습니다. 오자마자 1시간 동안 대외 30분, 외환 30분, 그리고 점심시간 1시간 있으면은 30분 밥 먹고 30분 동안 환특법을 받습니다. 그리고 스케줄을 짜실 때 만약에 하루에 4과목 공부가 다 힘드시다 싶으시면 3과목씩 하셔도 돼요. 예, 3과목씩 하셔도 되고 3과목 하시고 대신 다음날 한 과목 빼고 다른 한 과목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스케줄 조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하루에 4시간 6과목, 그러니까 6개로 나눠가지고 다 공부를 해야 된다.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또 대외무역법이랑 외국환거래법은 중요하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대외무역법, 외국환거래법 없어도 합격이, 그러니까 포기하셔도 합격이 되는데 지금은 포기하시면 절대 붙을 수 있는 시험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시간 배분이 있겠는데요. 자, 간혹 문제의 본질과는 상이한 내용을 방대하게 서술한 경우가 있다. 자, 이게 80분이죠. 50점짜리 한 문제. 50점짜리 한 35분에서 40분 정도에 쓰셔야 되고, 자, 다섯 문제 10점짜리 45분에 맞춰서 쓰셔야 됩니다. 자, 50점짜리는 한 7페이지에서 한 8페이지, 그리고 10점짜리는 한 페이지 반 정도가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 나왔다고, 막 머릿속에 이만큼 있어요. 막 떠올라. 막 드립다 써내려가시는 분이 있어. 나 이거 이만큼 알아요. 이러다가 이제 시간 관리 못 하시는 거죠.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글씨. 자, 논리성이 부족하고 이해하기 힘든 필체가 있는 경우가 있어 어렵다라고 하십니다. 자, 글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채점하셨던 예전에 어떤 교수님께 여쭤봤어요. 여쭤보니까 그렇지는 않대요. 뭐 글씨를 잘 쓴다고 점수가 더 나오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글씨가 소위 말해서 정말 악필, 개판이다. 이건 정말 해석해야 된다. 이 정도 수준이면은 그냥 논리성이 떨어져 보인답니다. 그냥 글씨를 해석할 정도가 되면은 아무리 글을 잘 쓰시는 분이라도 그냥 왠지 느낌상 논리성이 좀 결여돼 보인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건 제가 채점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인지라 계속 똑같은 답안 채점하는데 너무 딱 깔끔하게 글씨체도 좋고 깔끔해요. 그러면은 기분도 좋고 보기도 편하고. 근데 이거는 정말 한자 한자가 뭔지를 몰라가지고 다 뜯어봐야 돼요. 글자를 뜯어봐야 돼요. 문장을 뜯어보는 게 아니라 글자를 뜯어볼 수준 정도의 악필이시면 고치셔야 됩니다. 정말 채점하는 분들이 정말 아니라고 하셔도 본의 아니게 1, 2점 정도 충분히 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자 크기는 이게 두 분이 출제를 하시고 한 분이 별도의 한 분이 선정을 하시고 그 출제하신 두 분이 이제 그 복사를 하셔가지고 다시 채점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 복사된 걸 나눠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뭐 0.2, 0.3 너무 얇고요. 저는 한 0.6에서 0.9 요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영원한 숙제죠. 되게 많잖아요. 볼펜 종류 뭐 제땡땡, 에땡땡. 저 같은 경우는 다 써보고 제땡땡 0.7을 썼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맞는 걸로 이제 찾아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줄에 30자 이렇게 쓰면은 너무 빽빽하고 한 15자 너무 듬성듬성 한 22자에서 26자 정도가 딱 적합합니다. 예, 딱 적합하고, 그리고 그거를 뭐 글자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세보시라는 게 아니고 이제 그거는 이제 모의고사 보시고 이제 목차 연습해 보시면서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겁니다. 예, 그 부분은 이제 감이 오실 거고, 또 너무 단답형으로 쓰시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뭐뭐함, 뭐뭐 있음, 뭐뭐함, 뭐 이런 식으로 너무 끊어서 하지 마시고 한 문장에 한 두 줄에서 한 네 줄 정도는 되게끔 그렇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무역실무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기본 이론서에 대한 기본 이론 시간에 7월, 8월 달에 뭐 이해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내가 이해해서 서술할 수 있는 부분과 암기해서 꼭 서야 될 필요한 부분에 대한 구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만큼을 암기를 해야 되겠구나 라면서 지속적으로 암기를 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본인한테 가장 잘 읽히는 교재로 적어도 12월까지는 단권화 과정을 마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자, 이해와 암기는 별도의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해와 암기를 계속 이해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뒷부분 갔다가 다시 앞으로 돌아오면 다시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신기한 현상을 경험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엔 다시 이해하시고 다시 암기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시험장 들어가시는 순간까지 반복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시험장에서 특히 내일 시험 보시는 분들 내일 시험장 가시면 철저히 고립되시기 바랍니다. 주변 의식하지 마시고 잡담도 하지 마시고 그냥 계속 보시는 거예요. 혼자만의 계획표에 맞춰가지고 내가 시험 보기 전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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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지 하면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답안 작성에 몰두해 주실 것을 무역실무 끝나고 땡 종쳐서 시험지 걷어가는 그 순간까지 그렇게 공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일단 어느 정도 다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말씀드리는 게 이제 질문하실 부분 있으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카페나 합격의 법학원 홈페이지나 제 개인 이메일로 질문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